와, 이거는 벌 안에 많이 죽었는데. 어. 우와.
밖에 많이 밀려 나와 있어요.
와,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많이 죽었대. 어이구야. 막 물고 나온다.
한번 봅시다. 내가 한번 볼게.
뭐, 이만, 이만 이만 나왔다.
아이, 그거는 뭐 충분히 다 이지 뭐. 지금 영천 날씨가 낮에 아까 보니까 팔 도.
야.
지금 낮에 한 시인데 팔 도. 좀 있으면 한 십 도까지 오르는데, 어, 요거는 먼저 그 일월 십일일 날,
아, 그 유튜브에 올라왔던 그 일월 십일일 날.
예, 일월 십일일 날 산란했던 통이에요.
어.
근데 이제 추워갖고 뭐 그 이후로는 내검도 못하고 뭐 계속 추웠잖아요.
야.
추운 상태에서 중간에 내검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,
그러면 지금, 지금 이십 일 만에?
예, 딱 이십 일, 이십일 일인가 이십 일만 하는데, 좀 간만에 날이 좋으니까,
음. 음. 아, 이 물을, 이 물을 이놈, 이놈아들이 진짜, 어.
예, 예, 지금 요, 요거, 저, 저 붙어가 요거 물 빨잖아, 지금.
야.
요 보세요, 요거.
그렇지.
요, 요, 요 놈들 지금 물 빨고 있어, 지금.
아, 지금 물이 필요하다. 유, 유아를 키울라 카이.
예. 근데 지금 날짜 계산해 보면은 너무 추웠잖아요, 지금.
야.
추웠으면 애들이 그때 산란해 놓은 걸 어, 빼버렸을 수도 있고, 어, 중간에만 일부 육아했을 수도 있어요. 그걸 뭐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지금 그걸 확인 한번 해보고,
그래가 이 비닐을 씌워야 되는구나.
아, 요 결로를 조금 활용하라고.
음.
어, 지금 화분은 요만큼 먹었거든.
와, 많이 묻다.
음, 많이는 안 먹어도 그냥 좀 해 먹었어요.
음.
먹었는데, 어, 고저사료도 조금 먹었고.
오, 야.
근데 이거는 저 식량이 좀 있는데 내가 그냥 올리자 버렸어. 오늘 워낙 바람 안 불고 이제 날이 좋으니까
좀 습도가 있는겨.
예, 습도가 적당히 있어, 지금.
음.
습도가 아주 지금 적당히 있는 거예요.
아, 이게,
어.
밑으로 빠져버렸. 자, 이, 이 일월 달에 혹한에 과연 육아를 계속 했을까, 포기를 했을까를 한번 보자 이거죠.
야.
뭐 가세는 없고,
오, 세력 좋다.
자, 식량이 어느 정도
어, 이제 야, 양석이 있나 없나? 오, 벌은 양호하다. 이야, 이 날씨에도 활동력은 대단하다. 여왕벌을.
영은 뭐 찾을 필요 없고, 이제 산란 관계 육아를 지금 애들이 이제 하나하나 보고,
이거는 지금 아직 양석이 좀 이, 어, 충분하네.
예, 양석은 식량은 충분해요.
어.
예, 산란 없습니다.
아직 산란 안 했어요.
다 빼버린 것 같아. 추, 날씨가 추워갖고 그때 그때 알을 낳았거든.
아하, 날씨 관계로 저희들이 정리했구나.
예, 예. 그때 산란했는데 불구하고 산란했는데도 불구하고
그럼 바닥 청소를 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어, 지금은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. 아직 날씨가 정상 날씨가 아니니까.
따뜻한 거. 이놈은 좀, 좀에 육아, 육아를 좀 키우고 있을 것 같아요, 기분에. 이 양지.
어.
자, 여기도 이제 육아를 하는지 안 하는지.
음, 어, 이거, 이거는 제법, 제법 무었다. 오, 예. 양호하고,
이거는 지금 식량이 좀 부족할 가능성이 많네. 가짱을 봤을 때 식량이 없어요.
음,
가짱에
식량이 좀, 아직까지 요거 있긴 있는데,
좀 있긴 있는데 전체적으로 자, 대체적으로 지금 식량이 혹시 이제 내금하다가 식량이 좀 모자란다 싶으면은
예,
뭐 비닐 위생팩 있잖아요.
예,
설탕 좀 미지근하게 담아갖고 바늘이나 요 솔, 솔잎 있잖아.
음, 예,
요 구멍을 요래 좀 뚫어줘. 이러면 맺히잖아.
예, 예.
그죠? 요거 좀 맺히잖아. 그죠? 이리 올려주면 돼요.
그냥,
예. 그럼 저거가 흐르는 거 다 빨아요, 이게.
와,
어.
대단한,
예. 이래 놓으면, 이제, 비상식량은 되잖아. 그죠?
음,
비닐이 어디가 뻔했죠. 비닐이 좀. 일단 날이 워낙 추워가, 산란은 지금 해놨는 것도 다 빼버렸어.
거기에 있군.
일월 달에 날씨가 일월 초에 좀 날이 따스해 갖고 얘들이 산란을 일부 했다가 이제 날씨가 갑자기 이제 겨울이 혹한으로 접어들어 버리니까 얘들이 이제 육아할 수 없는 환경이 되니까 알을 다 빼버린 거예요.
음. 음, 며칠 전에 십칠 도까지 며칠 내려갈 때, 올라, 올라왔을 때, 그때 그래.
일월 십일 날쯤에 산란 찍어놓은 거 애들이 다 뺐다 이 말이거든요.
야, 야.
없잖아 지금. 없으니까 뭐 새로 얘들이 이제 온도가 어느 정도 되면은 어, 저, 저 따뜻한 데 안 가봅시다. 그 집 앞에
음.
안 죽은 따뜻한 데는 어떤지.
어, 이 따뜻한데 이놈은 꼼짝 안 하는데 이것도 벌수가 적나?
오,
이야.
어, 밖으로 왜 나왔지? 나왔다가 못 들어갔네.
이거는 손분지가, 요, 이것도 일월 십일 날.
요맨 그 일월 십일 날. 예.
아, 벌이 좀 많이 죽었다.
이거는 밖을 나왔다가 못 들어가서 죽은 거예요. 틈새로 나왔다가
음.
안으로 합류를 못 해갖고. 이거는 뭐 아직은 같이 볼 필요 없고, 든지 식량 좀 있고 이러니까 뭐 특별한 문제 없고, 어차피 지금 육아는 추워서 못했다 보고,
야.
어, 이제 뭐 날 풀리면 지금부터 안 하겠나 싶어.
입춘 지나면 하겠다.
아, 하여튼 음, 일월, 일월 중순쯤에 좀 덜 추울 때 애들이 산란 찍었다가 다 파버렸네. 새로 시작해야 돼, 애들. 우리 보면 잘 됐지 뭐. 추울 때 나오면 애들도 뭐 육아하는데 고생했을지. 그러니까 포기를 해버린 거지. 일월 중순에는 계속 추웠잖아.
야.
추워버리니까 애들이 못할겠다 싶어버리니까 포기를 해버린 거야.
그럼 아까 오다 보고 뭐 거기 양봉 있지. 그러고는 양봉이 없잖아, 주위에.
예, 그, 그, 거기, 지금 현재 알, 아, 내가 아는 걸로는 거기 말고는 없어요.
저 건너 저 집에는 사람 살아요? 아니면 농사철에 와요?
아, 저분은 울산 사람인데 지금 저거, 저거 뭐고, 노래, 노래 연습한다고 금요일 날 와가지고 일요일 날 같이 하고 그래요.
예.
울산 사람인데.
여기서 이제 밤새도록 고래고래 소리 외진데 질러도 된다고.
예.
<laughs>
요 집, 저 집, 요 집이 좀 울산 사람이라 다.
아, 역시 영천에 울산 사람 많네.
어. 친구 한 사람이 들어왔지. 정원이라는 사람 저분이 저, 들어와가지고 요 다 소개해가 들어와가.
음.
나는 막 요 위에 있는 게 요거.
어,
여기에다가도 이, 이게 지금 천평 넘거든.
어.
여기다 놔도 지금 내가 일부 요 깔아, 깎, 깎아놨는데 요 둘레다만 놔도 엄청 놓는데 내가 농사를 이제 있으면, 있으면 어떻게 농사를 잘 해야.
똑같은 모양으로 똑같은 바닥에 열어놔 버리면 애들이 나오면서 옆집에 가고 옆집에 이렇게 계속, 그러니까 계속 싸우는 거예요, 이게.
내가 없어서 그래. 지금 요 근래 죽는 기라, 여기.
어. 그러다 보면 이제 봄 되면 다 죽어버려요. 예, 따실 때마다 나와가 옆통하고 아까도 보이지 싸우더라고.
그럼 뭐예요, 너?
그 싸우는 거 뭐 표가 나거든요. 서로 붙들고 안 놔주거든요.
예. 그럼 지금이라도 옮기면 안 되겠는겨?
어, 지금은 이제 여기서는 옮기면 안 돼요.
그러면 계속 싸우는데 어떡해?
어, 지금 옮기려면은 중간에 한 통을 빼들고 어디 저, 저, 아, 이 동네를 벗어나야 돼요.
아하.
벗어났다가 나중에 다시 와야 되지. 지금은 이 자체에서 옮겨봐야 다 더 죽어요.
저, 그래서 저 못 있는 데로 갖다 놔볼까 싶어.
아, 이거 안 돼요. 그거는 갖다 놓으나 마나요. 나와버리면 다시 이리 와버리잖아. 여기 오는데 집에 없으면 또 옆집에 또 싸워요. 그건 안 돼요.
그럼 계속 싸워가 이거 참 그 신경 쓰이는데.
어.
왜 갖고 싶네.
이래, 저, 이 좀 넓을 때는 그래, 여 하나 놓고 중간에 놓고 저 입고 놔버리면 싸울 일이 없잖아. 그 여기 똑같은 환경에 똑같이 요래 놔버리면 잘 싸우더라고.
어.
지금도 보면 요 싸우, 요 싸우, 싸우는 거예요.
예. 이 통이 제일 많이 싸, 많이 싸워요.
지금 요거, 지금도 붙들고 요거 서로 붙들고 싸우거든.
예.
요 두 마리씩 붙어가 싸우잖아. 이제 봄 되면 이런 뭐 거의 뭐 백운 될 정도로 싸워버려요. 그래서 또 요거에 처음에는 놓을 때 뛰어라, 뛰어라 그런 이유가.
그럼 계속 이리 싸우면 뭐야고?
뭐, 저는 뭐, 이제는 이 자체에서는 방법이 없어요. 차들이 갖고 다른 데를 가버리기나.
갖다 놓을 데가 어디 있나요?
처음에 이제 벌 옮길 때 이게 유밀기 때고 계절마다 이게 틀리는데 보통 가을에 좀 옮기잖아요.
야,
옮길 때는 될 수 있으면 벌통길이 안 보이는 게 좋아요. 또 이 모양이 같잖아, 바닥하고.
야,
그 요래 버리면은 잘 사오더라고. 그래서 내가 이제 될 수 있으면 뭐, 될 수 있으면 멀리 따라간 이유가, 같은 거 하시면 땅이 없으면 할 수 없는데 이 정도 넓은데 뭐 이거 굳이 이래 놓을 필요가 없는데.
벌이 있나 없나 그게 좀, 그게 지금 궁금해서. <laughs>
벌은 아직 그때는 벌 좋은 거, 이 벌 좋은 거였거든요.
야,
벌 세력은 아직 좀 있어요.
아, 있어요.
어.
다행이다. 아이씨.
있는데 이리 계속 죽으면 계속 죽어요. 아, 벌 있잖아 아직.
아이고, 씨. 밥, 밥도 많이 있네.
근데 요걸 처음부터 좀 잘 띄어놨으면은 일단 열어놓고 이거 좀 어떤 대체할 때 저기 하나 놓고 중간에 저리 놔버리시면은 이 세력이 그대로 가 있는데
아, 다행이다. 아이, 난 다 죽어 있는 줄 알고.
죽기도 많이, 워낙 이게 벌이 세력이 좋았던 세력이라서 안 죽으시면 이건 벌량이 제일 좋은 거를 갖고 갔는데 그 당시에는 그만이 죽어도 지금 벌이 많이 있잖아 이제.
아, 진짜, 막, 이게 없어서 그렇지. 엄청 좋은, 막, 씨.
어.
내가 전에 사진 보여줬지요.
예.
그 앞전에 죽은 건 놔두고.
어. 그래서 간격을 좀 띄어놔 버렸으면 그래도 벌은, 예, 벌은 아직, 아직 많이 있어요.
아, 그래요. 아이, 다행이다. 근데 이 싸워서 해야지. 영천으로 갖다 놔볼까, 하나?
하나 어디 놓을 자리 있어요.
가, 억지로 뭐 갖다 놔봐야지, 뭐.
그 놔놨다가 좀 이따가 다시 갖고 오면 돼요.
하나만, 가운데 게만 띄워보면 되는가?
아, 중간에 요거라도 하나 빼보면 좋아요.
옮기고도 나중에 좀 하고 나중에 날 잡아가 저녁에 있잖아.
예.
저녁에 소문 닫아가 그거 갖다 놔보고 저녁에 그대로 열어버리면 돼요.
아,
그러면 지금 내가 보니까는 아직까지도 낮에 나오면 싸울 것 같아.
아, 지금 매일 싸워요. 안 싸운 날이 없어.
예. 좀 쓸데없이 그래 일어나가. 내가 그래 분명히 그때 맹가하면 멀리 떼어라 했거든. 얘도 벌량은 괜찮게 있어요. 꿀도 조금 있고. 하... 자, 오늘 집에 내가 화분하고 그거를